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토지조산을 멸하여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멸하려 하니. 추수하기만 하면 빼앗아 간다. 빼앗겨서 배고프다. 이것이 지금 배경입니다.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몰래 밀을 포도주 틀에 숨어서 타작하더니, 즉 성경은 이 기드온에 대해서 평균 이하의 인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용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일, 나에게 맡기신 일, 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무엇이 된다? 용사가 된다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시편 팔십구 편 이십일 절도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하나님을 힘입으면 하나님이 도와준다고, 여호와는 나의 힘이 되신다고, 나의 구원이 되신다고, 그를 의지하여 내 마음이 도움을 얻고 힘을 내어 하나님의 손이 나를 견고하게 하고 하나님의 팔이 나를 힘이 있게 하는 것을 경험하며 나도 큰 용사가 되어 복음을 전하겠노라고, 사랑해 보겠노라고 해야 되는 것이 우리들 아닙니까? 우리는 사랑하는데 참 약합니다. 그렇지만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으니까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구원 받았으니까 우리도 구원을 전해야 합니다. 그 일이 버겁게 여겨지십니까? 기드온이 그랬습니다. 기드온과 함께했던 삼백 명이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팔이 나를 힘껏 도우시는 것을 내가 보게 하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며 큰 용사로, 그야말로 큰 용사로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